3부 저희 ETF 전략으로 찾아왔습니다. 채권 투자에 있어서 ETF의 그 존재감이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김승현 한국투자신탁운용 ACE ETF 담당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투자신탁운용 ACE ETF 김승현입니다. 네, 최근에 시장이 좀 많이 변동성도 증가하는 그런 측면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올해 ETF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그리고 채권 시장을 포함해서 주식시장 전반에 어떤 view로 임해야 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TF는요, 파이팅이 넘칩니다. 자, 새해 한마디 자, 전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네.
예.
새해 한마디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했는데 제가 정한 한마디는 투자할 수 있는 용기, 쫄지 마.
뭐 쫄지 마. 그 정도면 괜찮죠.
네, 쫄지 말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게 말이 왜 드리냐면 올해 주식시장이 사실 국내 주식시장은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반면에 며칠 전부터 기업 value 프로그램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주 환원이라는 사실 국내는 조금 익숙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식시장 좀 잘 가고 있고요. 미국 주식시장 또한 오늘 또 메타가 최초로 배당을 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결국은 주식시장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변동성이 증가하긴 했습니다만 저희 모두가 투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저희와 함께 쫄지 마시고 관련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사는데 쪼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쫄지 않고 좀 당당하게 가봐야 되는데, 자, 경제 사실 매년 이 매크로를 분석하는 게 쉽지 않은 게 매년 불확실하다고 지겹도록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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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근데 어쨌든 지금 금리 정말 앞서도 좀 해드렸는데 부장님의 view는 뭔지가 궁금하더라고요.
네.
예.
우선 제가 앞서 뭐 출연하신 분들 다 얘기를 보긴 했는데 마치 저와 어느 정도 사전에 교감이 있었던 것처럼 내용이 비슷합니다.
네. 비슷해요.
근데 사실 경제 전망이 쉽지는 않은 거는 맞는 말씀입니다만 저희가 볼 때는 그 큰 방향성은 어느 정도 정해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 그다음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만 그래도 뭐 코로나 시절처럼 갑자기 제로 금리로 간다든지 아니면 시장이 갑자기 제로금리 이하로 급격하게 금리 인하를 한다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요. 전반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어느 정도의 view는 동일하게 가지고 있고 약간의 시기에 대한 차이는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주식시장은 과거에 뭐 저물가, 저금리 시대가 아니라 몇십 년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이 중물가, 중금리 시대의 개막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투자 전략을 가지고 갈 때도 코로나 뭐 2020년, 2021년처럼 금리가 급격히 낮은 상황에서 뭐 급격한 뭐 성장주에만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중소형주 위주로 투자한다든지 그러한 전략 외에 조금 더 다른 주식 또는 채권에서의 다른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이유가 바로 최근에 중물가, 중금리 이 시대는 뭐 1, 2년 만의 이슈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최소 5년 또는 10년이 넘는 그런 하나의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만 역시나 이 글로벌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 중국을 중심으로 한 저임금과 같이 무역을 활성화한 그런 시대에서 아니면 자국 우선주의 또는 자국 보호주의, 그다음에 자국에서 좀 더 생산하는 그런 흐름들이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중물가, 중금리 패러다임의 변화는 5년, 10년 동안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과거에 저희가 투자했던 것과는 좀 다른 방향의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주식은 조금 투자 난이도는 좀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에 뭐 저 PBR주가 뭐 난리가 <laughs> 나고 있고 뭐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네네.
예.
우선 주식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뭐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뭐 테마형 ETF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뭐 메타버스를 하나 예로 들면 뭐 최근에 뭐 2, 3년 전에 처음에 메타버스 ETF가 나왔을 때 메타버스 관련 주로만 편입이 되면 막 상한가를 가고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성장, 뭐 꿈만 있으면 사실 주가가 많이 반응을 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보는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물가, 금리 자체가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대 수익 자체가 좀 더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식시장을 접근할 때 이런 단순한 성장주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나고 그다음에 퀄리티라고 하죠. 매출이 꾸준히 나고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고 현금이 꾸준히 나오는 그런 관련주들에 대한 투자가 훨씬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표현을 조금 더 쉽게 하다 보면은 압도적인 성장을 가지고 있는 대형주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힌트를 드리긴 했는데요. 빅테크, 뭐 메타라든지 아니면 애플, 뭐 테슬라, 물론 테슬라는 요즘 조금 부진하고 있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이 M7 종목들이 대형주이긴 합니다만은 매년 꾸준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 이러한 관련된 기업들의 성장률은 M7의 성장률은 나머지 S&P 500의 나머지 종목들 493개의 종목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매출 성장률과 EPS 성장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주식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진 것은 사실입니다만 오히려 조금 더 관점을 바꾸면 좀 쉽게 접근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즉 대형주 위주, 높은 성장을 보이는 점, 그다음에 요즘 또 AI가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AI는 이제 더 이상 뭐 10년, 20년 뒤에 아니라 몇 년 정도 지나면 이제 이 식당 같은 데 가더라도 이 AI가 기반이 된 그런 로봇 그 조리사라고 하나요?
네.
예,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빅테크 또는 반도체 이런 현실이 되고 있는 그런 성장 테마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금리가 높기 때문에 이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졌다 말씀드렸죠.
예.
그 결과 저희가 이 배당주 또는 배당 성장주에 대한 관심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ETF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기초 자산의 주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채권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럼 채권 시장 그리고 ETF 전략에 있어서 기본적인 그런 요인은 무엇인지 예, 밝혀주시죠.
네.
네.
우선 채권 시장의 흐름을 한번 좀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예.
이 채권 시장에 대한 올해 금리 흐름은 전반적으로 하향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US 10년물, 네, 미국 10년물 금리 상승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금리 인상도 거의 끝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연준 같은 경우도 뭐 어제 FOMC도 나왔습니다만 어느 정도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그런 분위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뭐 하반기 최소 한 차례 금리 인하가 예상인데 이건 최소고 상황에 따라서 좀 더 빠르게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뭐 경제 전망 아니면은 뭐 금리에 대한 예측 이런 거는 굉장히 어려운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방향성 자체는 저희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다. 그 말씀은 시기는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 그런 것들을 볼 때 올해는 정말 채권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장기물에 대한 투자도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시길 저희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정점을 찍은 후에 서서히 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금리 인하 이런 부분은 이미 이제 예상이 되는 시점이라서 그런 부분 이제 잘 따져야 된다라고 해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냐면 ETF의 시장 메인 플레이어가 사실 5년에서 6년 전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그 포커스가 막 집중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최근 주시장에서도 굉장히 투자자의 초점이 맞춰지면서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앞서서 이제 저 PBR주 뭐 이런 말씀드렸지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일본 정책을 따라한 작년 3월.
네,
근데 일본도 어느 정도 톡톡한 그런 효과를 누리고는 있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볼 필요성이 ETF 전략에서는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우선은 올해 이 기업의 value up, 그러니까 가치주, 뭐 주주 환원, 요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안 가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뭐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 관련해서 작년에 워낙 핫했기도 했는데 이 주주 환원이라는 개념, 그다음에 코리아 discount라는 개념이 작년부터 조금 더 본격적으로 이슈가 되긴 했었죠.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뭐 기자님 말씀 주시기도 했습니다만 일본 같은 경우, 네, 잃어버린 뭐 30년을 회복하고 주가 계속 좋아지는 상황인데 그 중심에 있었던 게 바로 이 주주 환원, 그다음에 기업의 value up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뭐 한두 달 정도의 테마 이렇게 보지는 않고요. 저희가 볼 때는 올해 최소 올해 1년 이상의 국내 주식시장을 이끌어 나갈 그런 핵심적인 핫 이슈 중에 하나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 여러 사례들을 보면은 작년에 뭐 일본 얘기도 말씀 주셨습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 과거 한 10년, 20년 동안에 한국과 미국의 이 주식 수익률 격차는 상당합니다. 물론 미국 기업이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기업이 돈을 벌고 있다라는 것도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미국 주식이 좀 더 좋았던 이유가 바로 이런 주주 환원 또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와 같이 이러한 가치주, 저 PBR 종목들에 대해서 좀 해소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이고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가별 증시 평균을 보더라도 미국, 일본, 한국 이렇게 보더라도 한국이 굉장히 평균이 저평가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일본의 사례, 그다음에 한 10년, 20년 동안의 주주 환원을 중심으로 생각했던 미국 사례를 보더라도 한국 주식시장, 그다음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구체적인 정부의 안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작년에 일본의 그런 사례들을 봤을 때 국내 주식시장에도 굉장히 영향 있는 좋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융, 자동차, 지주, 유통, 유틸리티 이쪽에 이제 <laughs> 고루고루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정책이 따라준다는 거는 굉장히 큰 힘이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이런 부분에서도 투자 아이디어를 찾으시냐고 지금 분주합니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시장 전반적으로 그래요.
맞습니다. 예. 네.
자, 올해 ETF에서 유망 투자처를 가려드리겠습니다.
네.
부장님.
네.
예.
우선 투자할 수 있는 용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올해의 유망 섹터를 계속 분산해서 투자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주식 같은 경우에는 Big Tech top 7, 결국은 뭐 1등, 전교 1등 하는 친구들이 계속 전교 1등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중심이 바로 미국의 Big Tech top 7, 뭐 M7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이 있고, 그다음에 반도체 AI, 뭐 제가 더 이상 강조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만 조금 더 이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중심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새로운 산업들이 일어났을 때 먼저 대형주가 수혜를 받고 그 수혜를 아래쪽으로 downstream으로 내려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대형주 중심으로 봐주시길 권해드리고요. 거기에 대한 연장선상으로 배당, 퀄리티, 계속 현금을 보유하면서 돈을 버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결국 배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식 쪽에서는 주주 환원, 네, 국내 가치주 주주 환원 측면에서도 한번 눈여겨봐 주시길 권해드리고 있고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고민 없으시고 미국 30년 장기 국채, 뭐 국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TLT라는 미국에 상장된 ETF가 있습니다. 뭐 TLT 한국 버전, 뭐 미국 30년 장기 국채 ETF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 장기채만큼은 정말 10년, 20년 만에 투자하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포트에 반영을 해주시기를 권해드리고 있고요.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금리가 이렇게 높고 향후 금리가 떨어지는데 나 그냥 채권 하나 사가지고 끝까지 만기까지 가져가서 예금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싶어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는 만기 자동 연장 회사채라고 한 1년 정도의 만기가 있는 회사채를 계속 1년마다 저희가 롤오버하는 그런 만기가 자동으로 연장되는 그런 회사채 ETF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형 또는 예금에 대한 대안으로도 저희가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해 이렇게 말씀드린 투자 유망 섹터를 나눠서 분산해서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매우 큰 상황입니다만 투자할 용기를 가지시고 <laughs> 네, 쫄지 마시고 이렇게 몇 가지 원칙에 따라 투자하시기를 저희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뭐 만기 자동 연장 회사채 뭐 이런 부분도 있다고 하니까 좀 생소하신 개념은 뭐 찾아보시면 또 나오고 다양한 ETF 전략들도 수렴해서 좋은 투자 자산 전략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부장님께서 워낙 채권, 주식형, 안정형 이렇게 두루두루 <laughs> 봐주셨으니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투자할 수 있는 용기 2024년에 가져야 된다. 쫄지 마십시오.
네.
예, 기억하시고요. 뭐 이데일리 TV도 있고 유튜브 전문 채널 채권 방송 또 채권 V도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자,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ETF 전략 이렇게 채권 V 3부로 다뤄드렸습니다. 오늘 굉장히 패기 있게 또 잘 말씀해 주신 김승현 한국투자신탁운용 ACE ETF 담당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올 한해에도 좋은 투자 전략 끊임없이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